와.
또 내일 자랑하려고 그랬지?
어, 소름. 나 인중에 땀 좀 닦고. 안 땀.
아, 오, 괜찮은데? 봄 스타일로 일부러 노란색?
음, 이제 여름이긴 한데.
음. 아, 그, 아 그러네, 여름이구나.
여름이긴 한데. 아니, 이게 이런 걸 해야 이렇게 컴퓨터 두들길 때
어, 타격감 좋아요?
기분이 좋지.
아, 기분이.
그리고 손톱 길면은 다 잘 안 두들겨져. 오타가 많이 나.
어.
음, 지금 어제는 오타 많이 났는데 오늘 안 나네.
소주 마셔요?
맛있어, 맛있어.
팔팔. 지금 열 시 반인데 지금 출근했어. 브이로그 인사해줘. 어. <laughs> 오씨. 기다려. 브이로그 찍는 거 알고 있는 거야? 진짜 오랜만이다.
어제랑 다르네요?
응.
털 어디 갔어? 어떡해. 여우가 됐네?
그니까.
선? 선? 손?
<laughs>
하이파이브? 귀여워. 맛있어?
간식의 노예. 뚜. 만수 잡혀온다.
진짜 길어.
이거 뭐야?
아, 만수 괴롭히지 말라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슬라임 같아, 슬라임 만수.
만수 머리에다 놔둘 테니까 먹어. 여기 있다. 또 여기 있다. 만수 머리에다 놔둘 테니까 먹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괴롭혀.
귀여워.
서로 눈을 어디다 둘지 모르네.
베개가 이거밖에 하나.
애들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가 보다. 저는 이제 산책을 하러 가기 전에 인사 한번 해, 만수야. 또랑. 아, 간다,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하지마, 하지마. 만수 진짜.
쫓아가, 쫓아가.
개웃겨.
쫓아가, 쫓아가. 만수, 같이 갔다 와, 같이 갔다 와, 니도.
개웃긴다. 만수 같이 갈래?
만수 같이 갔다 와. 갔다. 만수 갔다 이제.
아쉬워? 귀여워.
갔어, 갔어. 만수 요즘 최애 집.
여기 엉덩이.
진짜 맨날 있네 여기에.
엉덩이가 나와 있어요. 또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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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여기 여기 있다.
우리가 너무 좀 회사 차원에서
여기 여기 있다.
예.
여기 여기 있다. 찐빵. 어, 나온다, 나온다. 귀찮아, 귀찮아.
귀찮았다, 귀찮았다.
나올 때 약간 징그럽다. 이렇게 뱀같이. 웨이브로.
아, 쭉쭉이, 쭉쭉이.
이제 밥 먹을 시간이야.
아, 그러네. 퇴근 시간 십 분 전이라서 얘가 꼭 여섯 시 되면 나오더라고, 집에서 밥 먹으려고.
만수 밥, 밥 시간에. 똘똘해. 바이.
예, 수고하세요.
안녕.
예.
내일 불금이니까.
아, 됐어. 이거 갖다 놔세요, 이제.
밤 지나 떠오른 햇살처럼 봄싹 틔운 풀잎처럼 언젠가는 그때처럼 그릴 수 있겠지.